안녕하세요. 카톡하는 남자 악마입니다. 오늘 또 힘찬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지난 일이긴 하지만은 좀 당황스러웠던 일 한 가지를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어, 저희 고객님이셨는데 면세점에서 샤넬 선글라스를 구매해 오셨어요. 구매해 오신 이유는 좀 피팅 좀 해달라 이런 이유 때문이죠. 피팅이 안경원 입장에서는 참 뜨거운 감자입니다. 어, 해드리자니 이런 어떤 부러진다든가 하는 문제가 생길 수도 있고, 안 해드리자니 너무 매몰찬 것 같고, 저희 당, 그 담당 안경사도 여러 가지 고민 끝에 해드리기로 결정을 한 것 같아요. 그런데 피팅을 하다가 다리가 부러졌어요. 저는 그때 사무실에 있었는데 사무실에 와서 저에게 상의를 하더라고요. 사장님, 제가 안경을 피팅하다가 이렇게 부러뜨렸습니다. 아, 저도 하늘이 노래지죠. 왜 그러냐면은 이게 샤넬 선글라스가 비싸고 사고, 싸고를 떠나서 안경원에서는 구매하기가 어렵거든요. 아, 어떡해요. 뭐 일단은 수습을 해야죠. 그래서 고객님께 말씀을 잘 드리고 저희가 이거를 새 걸로 다시 구매를 해서 연락을 드리기로 했어요. 그래서 이제 백화점에 있는 지인들을 통해서 구매를 해 보려고 수소문을 해 봤는데, 아, 이 모델은 오래된 모델이라서 현재 한국에 있는 딜러샵에서는 구매하기가 어렵다라는 통보를 받았어요. 어떡합니까? 인터넷으로라도 구매를 해봐야죠. 그래서 샤넬 사이트를 비롯해서 유럽 쪽 온라인 판매 사이트를 쭉 훑어보는 과정 중에 어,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이와 똑같은 샤넬 선글라스를 발견을 했어요. 그리고 또, 어, 본사 샤넬 사이트에서 동일 모델을 또 확인을 했고요. 근데 이상하더라고요. 어, 브릿지라든가 전체적인 분위기가 조금 다른 거예요. 그래서 본사에 있는 샤넬 그 디자인을 프린트를 하고, 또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어, 같은 동일 모델을 또 다운로드 받아서 프린트를 하고, 또 저희가 부러뜨린 안경을 사진 촬영을 해서 이 세 가지 모델을 저희가 분석을 해봤어요. 그런데 고객님께서 사오신 선글라스가 글쎄 가짜인 거예요.
근데 이때부터 고민이 생기더라고요. 고객님께서 사오신 그 샤넬 선글라스가 가짜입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것인가 말 것인가, 아니면은 가짜 샤넬 선글라스를 구매를 해서 고객님께 드릴 것인가. 참 고민을 많이 하다가 어 그냥 어차피 이렇게 일어난 일이니까 새 거를 구매를 하자, 정품을 구매를 하자, 이렇게 해서 유럽 쪽 사이트에서 진품을 구매를 했어요. 구매를 했는데 또 이 진품 선글라스를 고객님께 드려도 또 문제가 있을 수 있어요. 왜냐면은 가져오신 샤넬 선글라스하고 또 이 모델하고 디자인이 틀리니까. 그래서 저희가 이 세 가지 모델을 분석을 해서 파워포인트로 작성을 했어요. 그래서 고객님 오셨을 때 음, 이게 샤넬 본사에서 다운로드 받은 이미지, 그리고 이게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어, 다운로드 받은 이미지, 그리고 이건 고객님께서 가져오신 샤넬 선글라스 이미지, 이렇게 세 가지를 비교를 해서 고객님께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고객님께 다시 한번 여쭤봤죠. 고객님, 이 선글라스를 어디서 구매하셨습니까? 그랬더니 고객님께서 그러시더라고요. 아는 지인이 면세점에서 구입했다고 선물로 주신 거라고. 처음에 우리 직원에게는 어, 본인이 면세점에서 구매하신 걸로 그렇게 말씀을 하셨었거든요. 음, 결과적으로 저희는 가짜 샤넬 선글라스를 피팅을 하다가 진품을 사주게 된 좀, 좀 웃기는 케이스가 발생이 됐죠. 뭐 그래도 큰 후회는 없습니다. 왜냐면은 뭐 우리가 그렇게라도 고객에게 어떤 오해가 생길 수 있는 부분을 해결을 해드렸고, 또 그 일로 인해서 앞으로 특히 명품 고급 제품, 또 저희가 구매하기 힘든 제품은 피팅을 할 때 사전 공지를 하게 할 수 있는 계기가 됐거든요. 뭐 그것만 하더라도 저희는 큰 소득이라고 생각을 하게 됐어요.